일선 시찰에 나선 박정희 대통령은 일선 방위를 위한 여러 가지 무기를 직접 조종해보면서 국토 방위에 여념이 없는 일선 용사들을 위문 격려했습니다. 불철주야 휴전선을 지키는 우리의 용사들은 후방에서 우리들이 경제건설에 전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적진의 동정에 온갖 신경을 다 쓰고 있습니다. 전방에서는 철통 같은 방비태세로, 후방에서는 역주하는 경제건설로 줄다름칠 때 민족의 숙원인 국토통일과 자립경제의 날은 좀 더 앞당겨질 것입니다. 일선 시찰에 이어 박 대통령은 경기도 안성군에 있는 안성목장을 시찰했습니다. 목장의 이모저모를 돌아본 박 대통령은 서부독일로부터의 차관이 늦어져 젖소의 도입이 지연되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우선 정부 예산으로라도 젖소를 도입, 전 농민의 시범 목장으로 육성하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.